안녕하세요. 나풀나풀 협동조합의 김향주.
김남희입니다.
저희 나풀나풀 프리마켓은 지금 경주 지역에서 또 엄마들과 함께하는 프리마켓이고요. 지금 한 육 년 정도 제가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시스템이고요. 경주의 엄마들이랑 그다음에 외부 지역에 또 솔직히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한 사십 팀, 오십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프리마켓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, 요번에 저희가 여기 협동조합으로 매장을 오픈하면서 또 여기 하나의 또 프로모션으로 이제 프리마켓을 들어와 가지고 같이 하면 또 엄마들한테 공감이나 그 다음에 홍보 같은 거, 그 다음에 모든 것을 좀 한꺼번에 다 할 수 있다는 취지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프리마켓으로 초대를 받아서 저희가 같이 하게 됐습니다.
오늘 이제 퇴소를 했거든요. 어, 퇴소 겸.
저는 솔직히 그때 시식할 때 맛을 못 봤어요. 왜냐면 운영하다 보면 디피랑 이제 손님 오는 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못 봤는데 마지막에 진짜 저도 맛을 보고 있는데 끝나고 나서 몇 분이 전화가 오셨어요. 구입할 수 있는 데를 좀 찾아보셨고요. 그 다음 어디서 판매하는지 물어보셨고, 그 다음에 이게 조청이라고 만들었던 제품이다 보니까 단도 조금 적어서 애기들 먹기 편하다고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 그래서 요번에 맛보고 가셨는 분들은 조청 이제 그 딸기잼도 효과가 있었지만 경미한가에서 만드신 빵도 새로운 빵이라고 어, 또 끝나고 나서 많이 찾아오셨어요, 저한테. 울산 지역에 보시면 시내에도 요렇게 창업팀들이나 아니면 수작업이나 핸드메이드 쪽으로 하시는 행사들이 많아요. 신골드 창업팀 자체에서 저희랑 함께 같이 하게 되면 되게 저희들도 좀 작지만 한번 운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